출근한 지 일주일 만에 이런 곳에 오게 됐다. 소문대로 극 E들만 모인 곳 같다. 이 사람들 왜 이러지? 나 같은 아이가 여기 있어도 되는 건가? 모르겠다. 일단 열심히 해보자. 일주일 전 미디어 프로덕션 팀 팀장으로 입사했다. 출근 첫날부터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됐다. 러쉬 대잔치라는 우리 회사에서 일 년 중 가장 큰 행사가 일주일을 앞두고 있었는데 임원진들의 깜짝 공연을 혼자 찍고 영상으로 만들게 된 거다. 처음으로 연습실에 다 같이 모였는데 오합지졸 그 자체였다.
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porque no tiene, porque le falta.
이분은 보컬 트레이너가 아니라 우리 회사 이사님이시다. 다 가까이 가면 카메라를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일단 결정됐으니 하려면 제대로 해봅시다 하는 파이팅이 가득했다. 누구 하나 빼지 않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 신기한 광경이었다.
La cucaracha, la cucaracha, la cucaracha, la cucaracha, la cucaracha, la cucaracha.
액션! 돼요.
혹시 죄송한데 무빙을 follow you 하고 이렇게 할 때 한번 돌아주시면 어때요?
이런 열정적인 모습을 보고 이거야말로 러쉬의 힘이구나 라고 생각했다.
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porque
행사 당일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내가 만든 영상을 보며 다들 즐거워하는 모습에 밤새도록 편집하던 피로가 싹 사라졌다.
La cucaracha, la cucaracha.
러쉬에 들어오기 전에는 단순히 유튜브 영상만 만드는 줄 알았는데 우리 엠피팀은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일을 하고 있었다. 러쉬 앱과 매장 안에 필요한 사진과 영상, 라이브 방송, 그리고 유튜브까지 우리가 다 맡고 있다고 보면 된다. <laughs> 케이크랑 제주도 가고 있습니다.
삼십사 도. 실내 체감 온도.
삼십구 도. 제주도의 첫 러쉬 매장 오픈을 앞두고 영상 촬영이 필요해서 출장을 가게 됐다. 일하러 와도 좋네. 근데 여기
팬인데 유승준 닮으셨어요. 유승준 팬이거든요.
유승준 팬이 있다니. 러쉬가 제주도에 매장을 여는 건 처음이라 어떻게 하면 더 친환경적이고 제주도와 잘 어울리게 꾸밀까 이야기하는 중이다. 제주 매장에 쓸 영상이 좀 더 필요해서 오늘 여기 우주러브 서울에 찍으러 왔습니다. 근데 다들 작업하느라 배고프니까 맛있는 거 사왔어요. Hola.
Hola.
¿Cómo estás?
파주에 공장이 있는 우주러브 서울은 우리와 함께 플라스틱 찌꺼기를 활용해 제주 매장 벽면을 꾸밀 예정이다. 여기 플라스틱 먼지가 많이 나와가지고 꼭 써야 됩니다. 안전을 위해서. 플라스틱 찌꺼기로 이렇게 멋있는 작업물이 나오다니 상상도 못했다.
매일 야근하고, 근데 야근할 때 나가면 아무것도 없어.
음, 할 게 없구나.
가게들 다 일찍 못, 못 하니까
아, 문 닫으니까. 한국에선 야근 안 해요?
매일 하, 하, 야근해요. 지금 지금 더 심해요.
내일 오픈하는 제주도 러쉬 매장이다. 오픈을 앞두고 막바지 작업이 한창이다.
La cucaracha, la cucaracha, la cucaracha, la cucaracha.
러쉬 제주점 오픈. 가슴이 웅장해진다. 앞에는 바다, 뒤에는 산방산이 품고 있는 모습 너무 예쁘다. 제주도 출장 뒤 매장 근무를 시작했다. 러쉬에서는 본사 직원도 일정 기간 매장 근무를 한다.
너무 이쪽에 가 있죠.
네. 매장에서 직접 고객들과 소통하면서 제품에 대해서도 배우고 러쉬의 핵심 가치도 자연스레 습득할 수 있다. 이 경험이 앞으로 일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본사 교육 중에는 이렇게 제품을 직접 만들어보는 프로그램도 있다. 이 제품에 담긴 비하인드 스토리도 듣고 핸드메이드로 직접 만들어보니 왜 좋은 원재료를 고집하는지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됐다.
La cucaracha, la cucaracha.
제품 이름 스티커도 예쁘게 붙여준다. 생각보다 붙이기가 어렵다. 회사에는 미팅도 정말 많았다. Town hall 미팅, 우리 팀끼리 하는 미팅, 일 대일로 하는 미팅, 영어로 하는 미팅,
What What do you mean by indemnification? Is it like an insurance?
외부 업체와 하는 미팅도 있다.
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우리 회사는 대부분 도시락을 싸와서 동료들과 같이 먹는다. 반려견을 데리고 출근할 수도 있다.
진짜 많이 컸어. 뭐 했어? 노란 거 했네? 낙엽?
제철 과일도 마음껏 먹을 수 있다. 어, 없던 감기도 떨어지겠다.
원래 적당하게.
오, 까끌까끌했던 목이 굉장히 비단결처럼 부드러워지네. <laughs> 나는 일반적인 회사 생활이랑은 좀 거리가 먼 일을 하다 왔다. 미국에서 영화를 제작하고 영화제에 초청도 받았었다.
세계 곳곳을 다니며 다양한 영상을 만들기도 했다. 러쉬코리아 입사도 내게는 새로운 도전이었다. 새로운 걸 해야 실수를 하고 실수를 해야 또 실력이 늘지. 맘 편히 먹고 신나게 일해보자. 좀 지내보니 여기 나랑 좀 잘 맞는 듯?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porque no tiene, porque le falta marihuana que fumar. La cucaracha, la cucaracha. Ya.